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서 척도, 변수, 우리가 통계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척도는 우리가 스케일이라고 그러고 변수는 variable. 자, 여기 있는 이 그림처럼 말이죠. 그림처럼 약간 확대를 해보면은 자, 명목 척도가 있고 서열 척도가 있고 등간 척도, 비율 척도, 척도, 척도 이렇게 되는데 척도는 스케일, 크기, 또 뭐 점수 이렇게 굳이 의미를 부여한다면 자, 그런 의미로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척도는 명목 척도는 여기 그 운동선수의 등번호와 같이 사람을 구분하기 위해서 뭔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번호를 매기는 게 있죠. 1번, 2번, 3번 뭐 이런 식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성별이 되겠죠. 1번 남자, 2번 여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런 것들이 이 명목 척도가 되겠고. 자, 서열 척도는 서열, 그 순서 척도라고 하죠. 자, 1순위, 2순위, 3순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특정 브랜드 의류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음료수 같은 거 좋아하는 것을 순서별로 정하시오. 이렇게 되면은 이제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쭉 나간단 말이죠. 자, 이렇게 서열 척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등간 척도, 우리가 보통 이제 리커트 5점 척도라는 말을 뒤에서 나오게 보게 될 텐데, 점수화로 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등간, 간격이 같다. 간격이 같다. 점수를 1점씩, 1점씩 차이를 두고서 기하가 좋아하는 것에 착각을 하십시오. 그럼 1점, 뭐 2점, 3점, 4점 이런 식으로 1점씩 간격을 두고서 점수를 선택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비율 척도는 주로 이제 이 비율 퍼센트 표시가 가능한 거죠. 백분율. 그렇다고 한다면 반드시 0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0은 없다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무한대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 네 가지 척도 굉장히 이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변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남자, 여자, 나이, 뭐 이렇게 가장 쉽게 예를 든다고 한다면 설문지에서 우리가 쭉 문항 항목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문항 그 자체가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항 자체가 좀 길잖아요. 그죠? 기하가 좋아하는 음료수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기하가 좋아하는 음료수 상당히 길단 말이죠. 그때는 이제 음료수 딱 이렇게 명사로서 단정적으로 뽑아낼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수에도 보니까 독립 변수가 있고 종속 변수가 있고 그 중간에 매개하는 변수가 있고 간접적인 역할을 하는 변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조절하는 변수, 독립과 매개 사이에서 뭔가 주도적으로 조절을 하는 그런 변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척도, 일종의 측정 도구고 사람과 사물, 크기 등을 숫자로 표시한 것이다. 통계 처리를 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숫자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언어는 문자로서는 되지 않습니다. 숫자로 전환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남자는 1번이고 여자는 2번이다 이런 식으로 번호든 점수든 어쨌든 숫자로 바꾸어 주게 되는 것인데 그 숫자를 표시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척도라고 합니다. 큰 경우를 의미하기도 하고 구분을 의미하는 경우도 됩니다. 어쨌든 숫자로 표시한 것이다. 자, 그래서 척도의 필요성. 문자로는 통계적 분석이 불가능하다. 따라서 숫자의 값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척도는 앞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네 가지가 있다. 명목과 서열 같은 간 비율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아봐 주십시오. 끊임없이 나올 겁니다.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명목, 이름상, 그냥 명목상 이란 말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쓴단 말이죠. 명목상. 그래서 단지 분류할 목적으로 숫자를 부여한 것이다. 그래서 성별, 지역별, 연령, 학력, 소득 이렇게 별, 별, 별 이렇게 붙어 있죠. 이러면 구분한다는 뜻이잖아요. 무슨 별, 무슨 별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뜻이죠. 것인데 구분을 하기 위해서는 번호가 들어가겠죠. 1, 2, 3 이런 식으로. 지역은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 1번, 서울 2번, 강원도 3번 이렇게 또 구분을 할 수도 있고, 연령도 있죠. 10대 1번, 20대 2번, 30대 3번 이런 식으로 연령대별 구분. 그다음 학력도 마찬가지죠. 중졸 1번, 고졸 2번, 대졸 3조, 3번 뭐 이런 식으로. 소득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모든 통계 분석에서는 기본적으로 명목척도가 들어가요. 인구 통계적 항목에서. 그 다음에 서열 척도는 쓰임새가 좀 많지는 않아요. 특수한 경우죠. 좋아하는 것을 순서별로 정할 수도 있겠죠. 순위별로. 그래서 측정 대상자 간의 순서, 즉 서열적 의미로서 높고 낮음이 있는 척도. 그래서 1등, 2등, 3등, 학력도 마찬가지로 1학년, 2학년, 3학년, 뭐 선호도도 두말할 필요도 없고. 자, 이 두 개의 명목 척도와 서열 척도를 묶어서 우리는 범주형 자료라고 그러고 질적 자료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등간 척도, 인터벌 해가지고 측정 대상자 간의 순서뿐만 아니라 숫자의 간격이 동일해서 양적인 정도를 알 수 있는 정도가 되겠다. 뭐가 하나 빠졌네, 정도. 무슨 말이냐면은 간격을 일정하게 1점씩 1점씩 차이를 두고서 선호도를 분석할 수 있겠죠. 기아가 뭐 기아는 오늘 이 영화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동을 만족감을 느낍니까? 그러면 1점 전혀 아니다. 2점 아니다. 3점 보통이다. 4점 좋다. 5점 매우 그렇다. 뭐예요? 각각 1점씩의 차이가 있는 거죠. 1, 2, 3, 4. 1점씩 등간. 자, 이렇게 5점 척도라고 하면은 주로 우리가 5점 척도를 많이 쓰고 있죠. 등간 척도. 자, 여기는 이제 절대 0점이 없다. 뭐 그런 말은 뭐냐면 그냥 0점이 존재하지 않는다. 0의 개념이 없다. 그런 개념이고요. 그래서 좋아하는 정도가 이렇게 1점에서 5점 또는 1점에서 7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쓰고 있는 것이 이제 리커트 5점 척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 비율 척도는 이제 퍼센트 표시가 가능한 거죠. 등간 척도와는 유사하지만 실질적으로 0의 개념이 있는 거, 절대 0점이 있다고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칙 연산이 다 가능하죠. 소득이 만약에 실업자일 경우 없으면 0이 되겠죠. 그다음에 길이, 무게, 부피, 경력, 나이도 다들 0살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여기 보면 0의 개념이 있어요. 자, 이런 것을 측정을 하고자 할 때는 변수를 만들 때 반드시 이제 비율 척도를 설정을 이제 하게 됩니다. 아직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차츰 차츰 공부를 하다 보면 명확하게 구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비율 척도와 등간 척도는 연속형 자료, 양적 자료라고 한다. 그래서 척도는 우리가 크게 네 가지를 나누지만 이것을 이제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범주형이냐, 연속형이냐, 또는 질적 자료냐, 양적 자료냐, 자, 이렇게도 구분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등간 척도를 예시를 하나 들어봤어요. 그만큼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조금 크게 해볼게요. 여기 딱 보면은 자, 설문 문항이 있어요. 설문 문항. 내가 주로 이용하는 자, 소셜 미디어에서의 기후변화 정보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된다라고 물어봤을 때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보통 그렇다. 매우 그렇다. 등간 척도가 각각 1점씩의 차이를 두고서 점수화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구분이 아니고 점수라고 하는 거. 점수라고 하는 거. 그리고 0이 없다라고 하는 거. 따라서 등간 척도라고. 그 다음에 요게 문장이 좀 길단 말이죠. 이 중에서 한 단어를 딱 뽑아내자, 변수를. 그럼 뭐겠어요? 기후변화라고 할까요? 기후변화 정보. 이렇게 단어를 뽑아내면 이 자체가 하나의 변수가 되는 거죠. 변수명, 변수명. 그래서 SPSS상에서 코딩할 때 이렇게 변수명을 기후변화 정보 이렇게 설정을 해서 값을 코딩화하는 그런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Likert scale이라고 하죠. 등간 척도라고 하는 것이고, 주어진 문장을 읽고 동의하는 정도를 응답하게 하는 방법인데 보통 5점 척도가 많고 경우에 따라서 7점 척도도 있습니다. 7점 척도는 이제 표본이 적은 경우 또는 실험의 경우 좀 더 정밀하게 응답을 아주 세분화하고자 할 때 쓰고 있는 척도 분석 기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수와 변수명, 설문항, 코딩, 또는 우리가 이제 bunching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고 있어요. Bunching. 다 좋아요. 자, 변수명은, 자, 성별 이 자체가 하나의 변수명이 되겠죠. 여기 있네, 성별. 성별은 1번 남자. 그죠? 범주형 데이터로서, 여기 있는 1은 말이죠. 여기 성별 1이 있죠. 여기 그대로 코딩을 했는데, 여기 이제 SPS상에서 진행하다 보면 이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 일자가 있는 것은 전부 다 남자죠. 남자, 남자, 남자. 여기는 여기까지 남자고, 2가 있네요. 여자. 여자고, 여기는 남자. 남자고, 여기 이런 의미가 숫자가 아니에요. 구분하기 위한 번호일 뿐 다른 의미는 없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명목상 부여한 것이다. 따라서 명목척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변수, 변화하는 수, 이렇게 또 굳이 또 이렇게 의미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적어봤어요. 왜냐면 성별에서 말이죠. 남자가 1번이고 여자가 2번일 수도, 2번이지만 또 바꾸어서 또 여자를 1번하고 남자를 2번 할 수도 있어요. 또 소득도 마찬가지죠. 또 지역도 마찬가지죠. 뭐 예를 들어서 서울이 1번이 되었다가 나중에 또 2번으로 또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변하는 숫자다. 뭐 그런 의미로서 굳이 한다면 그런데 뭐 요거 몰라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설문문항이다. 설문문항 그 자체를 우리가 변수명이라고 그런다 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코딩이라고 하는 것은 SPS 프로그램상에서 이렇게 변수명과 그 값을 입력하는 방식이 되겠다. 이거 일일이 다 입력을 하잖아요. 이거 특히 값에다가 입력을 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펀칭 작업이라고 그러죠. 이 작업도 만만치가 않아요. 항목이 많으면, 설문 문항이 많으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소요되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 경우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독립변수. 독립적이다. 독립. 원인 변수라고 그럽니다. 종속 변수를 결과 변수라고 하는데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는 변수를 독립 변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독립 변수는 범주형 데이터 또는 연속형 데이터가 일반적으로 독립 변수가 들어간다 라고 하는 거. 종속 변수는 독립 변수에 영향을 받는 변수죠. 그래서 이것을 원인 결과 변수라고, 이것은 여기서 독립 변수는 원인 변수라고 그러고, 종속 변수는 영향을 받으니까 결과 변수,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변수 두 개만 딱 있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조절 변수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 매개 변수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뭐 외생 변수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느낌상 조절은 뭐예요? 양 중간에 있어서 뭔가 조절하는 직접적인 당사자가 돼가지고 조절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특정한 사람이 나타나서 또 조절할 경우에 상황이 악화된다든가 또는 양호하게 된다든가, 그죠? 그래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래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크기와 방향을 직접적으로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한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가 우울증 관계에 어떤 영향을 줄까라고 했을 때 성별에 따라서 어때요? 남자보다도 여성이 더욱더 민감한 그런 측면이 있죠. 그래서 스트레스, 우울증 관계가 더 높아지고 우울증 증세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자보다는 여자. 그죠? 또는 아주 신경이 예민한 경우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좀 둔한 사람보다도 민감한 사람이 더욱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은 기분이 fresh하게, 우울증 관계가 더욱더 노출되는 그런 게 있는데, 자, 이것이 바로 이제 이런 성별, 성격 유형 등 인구 통계적 항목들이 주로 조절 변수로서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개 변수는 독립변수와 종속 변수의 중간에서 간접적인 어떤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이제 좋은 역할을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시점의 중간에 나타나는 변수로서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서 상사의 어떤 그 리더십이 조직 충성도 관계에서, 그죠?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 만약에 부하 직원들한테, 현장에 있는 직원들한테 권한 위임을 줘버리면은 더욱더 충성도가 높아지는 그런 의미가 있을까? 그런 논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서 교량 역할을 하는 변수를 우리가 권한 위임이라고 대표적인 예를 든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변수를 매개한다. 매개 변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그 직장에서의 상사의 리더십을 발휘해서 부하 직원들한테 바로 충성도를 다지는 것보다도 오히려 부하 직원들한테 권한 위임을 줘버리게 함으로써 요거 권한 위임 때문에 더욱더 직원들의 충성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자, 이런 것들을 중간에서 뭔가 간접적인 역할을 하는 것을 매개 변수라고 한다. 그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생 변수는 조금 골치가 아픈 거죠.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나 독립 변수로서 설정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통제를 시켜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있네요. 전쟁과 파업과 날씨, 불가항력적 사유를 우리가 고려를 물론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통계 처리를 많이 해서 결과를 낼 수가 있단 말이죠. 이 선거 때, 그죠? 선거 때 누가 당선이 유력하다 이렇게 나오면은 충분히 우리는 사전조사를 많이 한단 말이죠. 그런데 당일날, 선거 당일날 뭐 이런 불가항력적 사태가 발생해 버렸으면 그거 어떡할 거야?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또 좋음에 따라서 뭡니까? 투표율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외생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계 처리할 때 일반적으로 외생 변수는 통제한다, 통제한다. 즉 반영을 하지 않고 그냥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관계만 설정을 해서 분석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자, 그래서 매개 변수의 개념을 조금 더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글자가 작으니까요. 중간에서 매개한다. 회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군조직도 마찬가지고 어떤 조직에서 어떤 상사의 지도력이 독립 변수로 한다면 지도력이 즉 발휘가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한테 종사원들이 회사에 충성하게끔 바랄 수 있겠죠. 그죠? 이게 기본이잖아요. 그죠? 과연 이게 옳은가 이거죠. 그럼 차라리 empowerment라고 하는 자유재량권을 밑에 있는 모든 하부 조직원들한테 현장에서의 의사결정, 자유재량권을 줘버리면 오히려 더 신바람 나서 회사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런 사례들이 이제 비일비재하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간접적인 역할을 하는 변수가 매개 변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 관계를 설명하는 데 개입되는 변수로서, 자, 리더십에 대한 종속 변수, 권한위임에 대한 종속 변수, 자, 이런 것이 있고, 매개 변수는 중간 교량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리더십과 충성도 관계에서 empowerment가 개입되면 충성도가 더욱더 높아질 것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 것이 매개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절 변수. 조절 변수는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어떤 그 방향성 또는 강도를 조절하는, 그러니까 크기, 그죠? 크기를 조절하는 것을 우리가 조절 변수라고 합니다. 완전히 그러니까 이 남자 때문에 또는 이 사람 때문에 뭔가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그 영향력이 결정적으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직접적인 어떤 그 영향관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절, 여기 있는 크기와 방향, 방향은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이 되겠죠. 조절 역할을 하는 변수고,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대한 영향관계가 더욱더 강하거나 더욱더 약하게 하는 역할, 즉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조절 변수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절 변수는 속성이 크게 변하지 않는 성격을 갖는 변수로서 성별, 그 다음에 우리 사람의 성격, 집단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조절 변수가 되겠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이 내용을 캡처해 보았습니다. 자, 매개 변수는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간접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관계. 그죠? 조절 변수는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를 강하게 약하게 하거나 방향을 바꾸게 하는, 조절하거나 변화시키는 그런 변수가 되겠습니다. 논문에서 참 많이 쓰고 있어요. 매개 변수, 조절 변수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거의 뭐 석사 논문 두 개의 이 조절 변수와 매개 변수 관계를 검증하는 논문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절 변수에 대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보십시다. 스트레스가 X좌표가 있고 우울이 Y좌표가 있다고 한다면은 여자, 남자가 있어요. 스트레스가 더욱더 심하게 될수록 우울증 증세는 뭡니까? 스트레스가 이 상태에서 똑같단 말이죠. 이 상태에서. 근데 점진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우울증은 남자보다도 여자가 더 우울증 증세가 더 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조절 변수다. 또 하나 예를 든다고 한다면은 사회적 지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뭐 사회적 지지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하나의 뭐 교류관계 뭐 이런 것들도 되겠죠. 스트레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회적 지지가 약한 사람은 더욱더 우울증에 더 심하게 자, 영향을 받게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통계 변수의 개념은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순수한 영향관계를 우리가 파악을 하자고 하는데, 불가피하게 안 그러면 예측하지 못했던 뭔가 불가항력적 사태가 딱 발생을 했을 경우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통계 처리할 때는 이 이 외생 변수를 현 상태대로 그대로 통제한다, 통제한다, 통제를 시켜서 순수하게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를 파악을 하고자 할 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이 있어요. 광고가 브랜드 이미지에 얼마만큼 영향을 주는가를 검증하고자 하는데 이미 광고를 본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죠? 처음 광고를 보는 사람하고 사진을 본 사람하고 브랜드 이미지가 분명히 다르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떤 그 요즘 그 백화점이라든가 유통업체에 가면 시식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 처음 맛을 본 사람하고 그 다음에 맛을 본 사람은 맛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순수하게 그 맛을 보기 위해서는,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우리가 오감적으로 체험했던 그 느낌, 그 태도는 딱 그대로 통제한다, 묶어두고서 순수한 현재의 그 광고 노출, 현재의 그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맛이 어느 정도인가를 평가를 해서 그 브랜드에 대한 평가를 하고자 할 때 쓰고 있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조금 좀 어려운 얘기가 되겠는데, 자, 모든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공부가 필요한 것이죠. 이런 용어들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학습을 차근차근히 복습을 잘 하시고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든가 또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